인사하겠습니다. 이번만은 꼭 한 영혼씩 구원하십시다. 아까 광고 하나 빠졌는데요. 그 밖에 예배 끝나고 또 예배 전에 이렇게 들어오실 때 보시면은 매대가 있는데요. 거기 물품들은 여러분 전도 대상자들 찾아가실 때 세 번 만나게 돼 있잖아요. 기도하고 만나고 기도하고 적어도 세 번 만나시는데 가실 때 그냥 가시지 마시고 선물 사가지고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원가에 판매하는 거니까요. 전도 물품 1차 선물 퐁퐁 칫솔 세트 이렇게 있고요. 1,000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2차 선물은 이제 예쁜 그 그릇, 접시. 그래서 3,000원. 그 다음에 이제 3차 선물이 이제 우산입니다. 무지개 우산. 5,000원. 이렇게 굉장히 좋은 제품을 좀 싸게 이렇게 공급하는 거니까 꼭 사셔가지고 몇 번 만나시라고요? 꼭 세 번을 만나세요. 기도하고 만나고 기도하고 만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느 날 우리가 추수감사 주일까지 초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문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보세요. 맞는지 틀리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예. 전도는 전도의 은사가 있는 사람만 하는 것이다. 예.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예. 그 다음에 기도는 기도의 은사가 있는 사람만 하는 것이다. 예. 예. 그 다음에 전도는 욕먹으면서 하는 것이다. <laughs> 자, 그러면 내가 전도와 기도의 은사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나는 내가 생각해도 기도와 전도의 은사가 없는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더 열심히 하면 돼요. <laughs> 다른 방법이 없어요. 더 열심히 하면 돼. 그리고 전도는 욕먹으면서 물론 가끔 욕먹을 수도 있지만은 사도행전 2장에 보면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칭찬받았다. 그리고 전도했는데 날마다 사람들을 더해 주셨다. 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 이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칭찬받는 교회, 날마다 불신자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변 사람들한테 칭찬받으면서 하는 전도를 무슨 전도라고 그래요? 그동안에 제가 5주 동안 얘기했는데 무슨 전도? 예, 관계 전도, 이미지 전도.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노아 소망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 시장에서 물건을 살 때도 깎지 마.
예. 알았죠? 더 줘 하면서 막 뺏지 말고, 아, 노아 소망교회 권사가 돼가지고 막 이러면 되겠어요? 그잖아요? 예, 어떻게 해야 돼요? 그 택시 타고 왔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돈이 한 1,000원 받을 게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한 900원 받을 게 있어요. 그 끝까지 받아야 돼요? 아, 교회 앞에까지 택시 타고 오면서 막 잔돈 200원도 다 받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잔돈은 예, 가져가십시오. 예. 이렇게 하면, 아, 노아 소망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뭔가 좀 다르구나. 응? 이게 무슨 전도예요? 이게 다 전도인데 이미지 전도, 관계 전도. 예. 관계 전도는 평소에 나하고 좋은 관계를 사람들과 맺고, 그리고 그 영혼을 위해서 막 기도하고 또 찾아가고 초청하는 것이죠. 예. 좋은 관계. 그래서 이미지 전도, 관계 전도가 바로 우리 교회가 추구하는 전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도 대상자를 품어라. 자, 시작. 예, 전도 대상자를 세 글자를 뭐라고 그래요? 태신자라고, 태신자. 태신자라는 말이 그런 뜻이에요. 내가 전도하기로 작정한 그런 영혼, 그런 사람. 그것을 내가 마음에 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아기를 잉태하잖아요. 임신을 해가지고 잉태를 하잖아요. 아기를 품잖아요. 몇 달 동안 품죠? 10달 동안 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러면 그 여자 뱃속에 있는, 그 여성의 뱃속에 있는 그 아기를 뭐라고 불러요? 태아라고 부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직은 교회에 나오지 않았지만 내가 기도하면서 품는 불신자를 뭐라고 그래요? 태신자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말 전도 대상자, 태신자. 그래서 전도의 시작은 뭐냐면 전도 대상자를 품어라. 자, 시작. 전도 대상자를 품어라. 이것이 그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첫 번째 시작이다. 발걸음이다. 태신자를 어떻게 품어야 되는 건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시작. 복음의 능력으로 품어야 합니다. 복음의 능력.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첫 번째 설교 말씀이에요. 예. 뭐든지 처음이 중요하잖아요. 그죠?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맨 처음에 하신 설교가 오늘 우리가 읽은, 장로님께서 읽은 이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설교를 하셨는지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의 이 첫 번째 설교문을 통해서 복음의 능력이 뭔가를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복음의 능력은 네 가지입니다. 다 같이요. 가난한 자를 부요케 하는 능력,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는 능력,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는 능력, 눌린 자를 자유케 하는 능력. 할렐루야. 네, 그래서 첫 번째 가난한 자를 부유케 하는 능력이 뭐냐면은 이 복음은 말이에요. 복음은 두 가지예요. 가난한 자를 자유케 한다는 말은 실제적으로 정말 물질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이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고 성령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알고 그래서 하나님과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교제하면서 물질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그에게 정말 물질의 부요함을 주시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예. 그것만 얘기한 게 아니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물질을 아무리 많이 가졌어도 그거 갖고는 안 돼요. 공허하단 말이에요. 인간은 그걸로 채워지지 않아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마음을 채우실 수 있는 빈 공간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은 이 세상에 그 어떤 곳으로 채울 수가 없는데 하나님만이 채울 수밖에 없는 그 빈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것이 뭐냐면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다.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죠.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이 아니면 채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만나지 아니하면 결코 만족할 수 없는 그런 빈 공간. 그래서 가난한 자를 부요케 한다는 것은 영적인 부요를 또 의미합니다. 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우리 영혼을 만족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다 같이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는 능력. 자, 포로된 자가 뭐냐? 요즘 말로 하면은 포로된 자, 중독된 자, 중독. 요즘에는 참 중독이 심합니다. 우리 모두는 어딘가 중독되고 있는데 TV라든지 스포츠, 뭐 도박, 마약, 성, 자살, 알코올, 인터넷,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는 뒷담화 중독. 뒷담화 중독이 뭔지 알아요? 네. 그리고 요즘에 전철 타고 가서 보면은요, 이렇게 이제 제가 학교 다니면서, 학교 다니잖아요. 네. 전철 타고 다니는 이제 대중교통 이용하거든요. 근데, 왜냐면 일부러 운동하려고 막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버스 타고 막 이렇게 다니는데, 전철 타고 보면은 사람들이 다 고개 숙이고 있어요. 뭐 쳐다보고 있어요. 뭐 보고 있을까요? 전부 다? 아니, 이번 주에 가도 다 이러고 어른이나 애들이나 노인이나 할 거 없이 전부 다 이거 보고 있어요. 예. 예. 다음 주에 가도 그렇고, 저저번 주에 가도 그렇고, 내일 가도 아마 그럴 거예요. 뭐 보고 있어요? 아, 중독이에요, 중독. 일본 사람들은요, 뭐 보고 있을까, 전철에서? 책 보고 있어요, 책. 중국 사람도 내가 봤거든요. 중국 사람들은 뭐 보고 있을까?
거기도 스마트폰 보고 있어. 거기도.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을 못 따라잡는 이유가 그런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어쨌든 스마트폰이 없는 노인들은 그 전철 안에 있는 그 화면 있죠, 화면. 그 광고가 막 지나가잖아요. 아, 광고. 그거라도 보고 있어. 그거라도. <laughs> 뭐라도 보고 있어. 예. TV 중독. 예. 유럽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하는데요. TV 광고 중에 그 자동차 광고가 있을 때 이런 자동차 광고인데요. 광고에서 차를 소개하면서 그 운전석 옆좌석에 어떤 여자가 비키니를 입고 이렇게 앉아있는 그런 차 광고였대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 광고를 보고 그 다음날 바로 차를 샀대요. 그리고 그 다음날 검찰에 고소했대요. 그 자동차 회사 회장을 상대로 고소를 했대요. 그 이유는 뭐냐면 자동차를 샀는데 자동차만 주고 여자는 안 줬다고. <laughs> 그러니까 <laughs> TV 광고를 너무 믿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돼. 네. 너무 믿으면 안 돼. 네. <laughs> 그래서 복음은 뭐냐면 복음의 능력은 우리로 하여금 그 중독된 것에서부터 끊어내게 하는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신다는 말은 그거예요. 우리의 식으로 하면은 뭔가 중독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이 중독되어져 가고 있고 중독되어 있는데 그것으로부터 끊어내는 능력. 우리는 할 수 없는데 복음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님이 끊게 하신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자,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는 능력. 시작. 자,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한다. 무슨 말일까? 눈먼 자. 인생을 살면 삶의 의미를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 비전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꿈도 없고 비전도 없고 아무런 소망이 없이 사는 사람들이 눈을 뜨게 돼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비전을 갖게 돼요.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꿈을 갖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예수님 믿기 전에는 몰랐던 영적인 세계, 죽음 이후의 세계, 영생과 천국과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소망을 품고 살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뭐예요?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한다. 그 다음에 눌린 자를 자유케 한다. 시작. 복음은 눌린 자를 자유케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자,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현대인들은 나름대로 다 누구든지 뭐가 있냐면 두 가지가 있어요. 상처가 있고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죠? 네. 상처와 스트레스가 있어요. 모든 사람들.
그러나 복음은 우리를 그 모든 상처와 스트레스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복음은 뭐냐면, 복음의 능력은 뭐냐? 우리가 사는 동안에 꼭 죽어서만 천국 가고 영생 얻는 그 축복뿐만 아니라 이 땅에 우리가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삶을 받아 누리며 살게 만드는 능력이 있다. 할렐루야! 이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우리가 전도 대상자를 어떻게 품어야 되겠는가? 자, 시작. 지혜롭게 품어야 됩니다. 예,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자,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 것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뭐처럼 지혜로워라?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그 다음에 또 마태복음 10장 11절 이런 말씀하셨어요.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에 머물라. 그러니까 전도 대상자를 찾을 때 지혜롭게 해야 되는데 먼저 합당한 자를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복음 전할 때 합당한 자. 합당한 자가 무슨 말이냐면 복음을 들을 준비가 된 사람. 저는 이제 고구마 전도법이라는 걸 이제 한때 공부했는데, 그 고구마 전도법으로 얘기하면 생 고구마가 아니고 익은 고구마. 푹 찔러 보면은 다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생 고구마인지 익은 고구마인지. 그러니까 복음에 합당한 자, 합당한 자는 복음을 들을 준비가 된 자. 요즘에 우리 실명 거론하겠습니다. 정순채 집사님을 가끔 제가 이제 찾아뵙거든요. 찾아뵀는데 이 어르신을 만나면 제가 참 뭐 신이 나요. 왜 신이 나냐면은 거기 가면은 항상 이렇게 막 멧돼지 있잖아요. 멧돼지 고기를 막 이렇게 막 싸주셔요. 그래서 김치찌개 끓여 먹고 맛있어요. 그것도 주시고, 그 다음에 뭐냐면 이분이 노아도 복일도 할 것 없이 지금 앞으로 곧 노아 소망교회 나오실 분들이 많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 정순채 집사님이 지금 복음에 합당한 자들만 이렇게 찾아서 다니면서 만나시는 거예요, 지금. 그래가지고 막 밥도 사주고 뭐 음료수도 사주고 막 저분이 가만히 조용히 앉아있는 것 같아도 <laughs> 멋있어. <laughs> 너무 멋있어. 네, 네. 제가 여러분 좋아하지만 저분은 특히 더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모시고 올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야. 아마 기대가 돼요. 지금 기대가 돼요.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교회 가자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부정적인 사람이 있고 중립적인 사람이 있고 긍정적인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누구에게 더 집중적으로 찾아가야 돼요? 긍정적인 사람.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부정적으로 교회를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은 좋은 대화를 통해서 그들의 오해를 풀어주고 바로 잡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거죠. 아, 왜 교회는 왜 술, 담배를 못하게 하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얘기해야 됩니까? 이렇게 말하면 돼요. 뭐 교회만 술, 담배 못하게 하냐? TV 켜봐라. TV에서 보면 병원도 못하게 하고, TV에서 요즘 맨날 나오는 광고 있잖아요. 여러분 아시죠? 막 여러 사람 나와가지고 막 춤추면서 결국 나오는 게 흡연은 질병입니다. 치료는 금연입니다. 뭐 그거 아시죠? 아, TV에서도 그렇게 다 나오고 병원에서 못하게 하고 교회만 못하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리고 한마디 더 하세요. 우리 목사님은 술, 담배 안 하고 교회 안 나오는 것보다 우선 술, 담배 먹어도 교회 나오는 게 더 낫다. 예? 그렇게 얘기했다고 얘기하세요. 예? 알았어요? 예. 술 먹고 교회 와도 괜찮아. 예. 다 받아줄게. 예. 괜찮아. 예. 교회 안 나오는 게 제일 나쁜 거야. 예. 그죠? 예. 어느 날 이렇게 막 흐물흐물해서 교회 오더라도 성령이 한번 확 역사하면은 그냥 막 뒤집어지는 거야. 예. 뒤집어지는 거야. 자, 우리가 한 사람씩 한 명씩 전도하기를 작정했는데 누구를 데려올까? 예수님 말씀대로 합당한 자, 복음을 받아들이기 쉬운 사람, 긍정적인 사람. 긍정적인 사람 누구냐면 옛날에 한 번이라도 교회 다녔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 긍정적인 사람이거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 질병의 문제, 가정 문제, 경제적인 문제, 여러 가지 삶의 문제가 있는 사람들도 긍정적인 사람들입니다. 이런 분들에게도 자신 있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아셨죠? 예. 그리고 또 이사 온 사람들은 이사를 왔을 때는 항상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에는 교회를 잘 안 다녔는데, 아, 내가 이사 가면 이제 교회를 잘 다녀야지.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 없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사 온 사람은 확 잡아야 돼. 류성경 씨 알았죠? 예. 잘하셔야 돼요. 분명 있다고요. 마지막으로 태신자를 어떻게 품어야 되는가? 자, 마지막으로 시작. 기도하며 품어야 됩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다 같이 전도의 실패는 기도의 실패다. 다시 전도의 실패는 기도의 실패다. 굉장히 유명한 말이에요. 누가 했을까요? 이 말을? 아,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제가 한 말이에요. 예. 지난주에도 제가 자세히 말씀드렸듯이 전도는 사탄과의 강력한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사탄이도 그 영혼을 안 뺏기려고 막 잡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 말씀한 것처럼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우리는 그 말씀 붙드는 거예요. 전도는 사탄과의 강력한 영적인 전쟁이다. 그래서 강력한 전도가 필요하다. 기도는 하늘문을 열고 닫는 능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17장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저도 그 장소에 갔는데 르비딤 전투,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 아말렉이 쳐들어옵니다. 이것을 막아내지 못하면은 다 죽는 거예요. 부녀자들은 막 강간당하고 노예를 끌려가고 비참한 거예요. 전쟁에서 지면은 옛날에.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여호수아 장군을 다 보냅니다. 백성 남자들과 함께. 뭐 이스라엘 남자들은 뭐 한 번도 전투 뭐 훈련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그 남자들이 탁 나와서 아말렉과 싸우는 거예요. 한편 그 언덕에서는, 르비딤 언덕에서는 세 사람이 올라갑니다. 누가 올라가요? 모세, 아론, 훌이 올라갑니다. 왜 올라가요? 뭐예요 거기서? 기도하는. 근데 성경에 나오는 기도는 우리는 무릎 꿇고 이렇게 눈 감고 이렇게 하는 게 기도인데, 성경에서 나오는 기도는 다 그냥 서서 눈을 뜨고 하늘을 바라보고 이게 기도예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한번 해보세요. 네. 이번에 금식하시는 분들 이렇게 뭐 인상 찌푸리고 막 이렇게 하지 말고 가능하면 다 일어나가지고 본당에서 금식하면서 할렐루야 하나님. 예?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모세가 이렇게 지금 하는 게. 그러니까 모세가 손을 들었다는 것은 하늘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은, 손을 들었다는 것은 뭘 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손이 아파서 내려가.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전투가 밀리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밀려. 다시 손을 들면 어떻게 해요? 이겨요. 그러니까 아론과 훌이 어떻게 해요? 옆에서 손을 아예 탁 받치는 옆에서. 네. 그러니까 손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됐겠지. <laughs> 그래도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할 때는 아말렉과 전투에서 승리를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누가 이겼어요? 이스라엘이 이겼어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장소가 어디예요? 기도의 장소라는 것이.
기도의 승리가 이 전쟁의 승리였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내일부터 이 전교인 다니엘 21일 특새 시작합니다. 우리 모두 다 동참하십시다. 네, 애기들도 데려오고 청소년, 청년, 장년, 어르신까지 모두 우리가 전교인이 다 모여서 우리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드십시다. 하늘을 향해 21일 동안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새신자를 위해, 전도 대상자를 위해 함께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내 사랑하는 자식들, 지금 참 어려워요. 지금 제가 이렇게 서울에 다니면서 이 전국적인 목사님 만나는데 그분들 얘기 들어보면 참 나라 민족 어렵고 젊은이들이 꿈을 포기하고 나라 경제가 참 어려워요. 지금 취업하기도 어려워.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다니엘의 기도처럼 속히 응답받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기 기도보다 다른 사람의 기도 하시는 걸 좋아하신대요. 어떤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떤 노처녀가 그 얘기를 듣고 그 다음 날부터 기도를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목사님 말씀을 듣고 내 기도를 이제 바꿉니다. 하나님, 오늘부터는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아버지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아버지의 사위를 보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 예. 예, 저 지금 유머한 거예요. 안 웃네요. 예. 다 같이 전도의 열매는 기도의 열매다. 믿으십시오. 예. 할렐루야. 내일부터 특새 기도에 꼭 다 나오십시오. 예? 그리고 금식 신청하신 분들은 본당에 나와서 그렇게 기도를 하십시오. 그러니까 두 기도가, 특새는 특새대로 하늘에 상달될 줄 믿습니다. 금식 기도는 강력하게 빨리 상달될 거예요. 이 두 기도의 두 줄기를 잡는 거예요, 우리가. 두 개가 쫙 올라갈 거예요. 믿습니다. 22명의 기도용사, 아직도 네 자리가 비었어요, 여러분. 예, 보시고 마음에 감동이 되시는 분들은 사모님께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번에 저는 너무 기대가 돼요. 우리 노아 소망교회에서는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까? 누가 치유를 받고 누가 응답을 받고 또 생각지 않은 어떤 사람들이 나오게 될까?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말씀 크게 읽고 설교를 마칠까 합니다. 자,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뭘로 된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지, 자신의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그 다음에 누가복음 18장 27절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할렐루야. 네, 기도해 나옵시다. 내일부터예요. 네, 내일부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일어나겠습니다.